조선왕조 진지록에 의하면 진지왕 통치 시절 웃음이 나라를 가볍게 만든다 하여 진지한 시대가 이어지는데,
이 나라에 웃음 금지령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감히 웃음을 팔아. 내 그놈을 찾아 반드시 처단할 것이다.
억울합니다, 전하.
억울합니다, 전하. 닥치거라! 분명 이 안에 주동자가 있을 터인데 누구란 말이요?
전하, 그놈은 저작거리에서 이행시로 웃음을 줬다 하옵니다.
이행시라. 네. 좋다. 이행시를 해보거라. 단 안 웃기게 진지하게 말이다. 시제는 이십사 절기로 할 것이다.
이행시로 어찌 안 웃길 수 있단 말이오?
아유, 나 생긴 거부터가 웃긴다. 이거 안 웃기게 고쳐야 되나 이거 어떻게?
아유, 나도 생긴 게 웃긴 것 같은데.
너 얼굴에 뭘 한 것이냐?
원래 눈썹인데요.
웃기려고 한 거 아니냐 그거?
아닙니다.
그래. 자, 잔소리 말고 첫 번째 너부터 해볼 것이다. 너의 시제는 대서다.
대서.
준비됐느냐?
알겠습니다.
시작한다. 대,
대학 떨어졌다고 너무 의기소침해하지 마. 인생의 대학이 전부는 아니란다.
서.
썩 꺼져, 꼴보기 싫어. 망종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망종 다시 한번 주십시오.
망종.
망종. 아, 제가 다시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안 웃겨서 좋았는데?
다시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알겠다. 망,
망할 수도 있지 시험. 다음 시험 잘 보면 돼.
종.
종아리 걷어. 종아리 걷어.
어, 이자가 웃긴 자다 쳐라!
일로 와. 종아리 걷어. 네. 야!
아유,
와! 다행이다.
다행이라고?
다행이라고.
다행이다.
맞았는데 다행이라고. 자, 가운데 너의 차례다.
예, 예,
너의 시제는 동지로 해보겠다.
예. 저는 그러면 설날 며느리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다.
예.
동,
동그랑땡 네 바구니 다 붙였고 이제 두 바구니 남았다.
지.
지겨워!
이자가 웃긴 자다 쳐라!
아, 아, 아.
어, 어디서 본 것 같소 나도 저걸. 어.
저도 하나 해보겠습니다. 시어머니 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너는 소설로 한번 해보라.
소, 소설이요. 예, 예, 예.
소설 좋다. 소,
소영이네 엄마는 며느리가 모피코트 사줬대더라.
설.
설거지가 이게 뭐냐? 경칩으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경칩, 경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기대해보겠다.
네.
경,
경수애미야, 그 친정 잘 갔다 왔니?
칩.
집안 꼴이 이게 뭐냐?
이자가 웃긴 자다 쳐라!
야!